안녕하세요. 심과함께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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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 것 같아요. 그쵸? 어떻게 좀 요즘에 얼굴 좀 많이 달라졌나요? <laughs> 똑같아요. 내일 그동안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시술 하나를 하러 갑니다. Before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조명에서 보면 괜찮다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저를 아시는 분들이나 화장을 지웠을 때 사진은 제가 한번 띄워볼게요. 그러면 제가 왜 이 시술을 하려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거울을 보면 눈밑이 정말 정말 칙칙해 보이고 너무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화장을 하고 나가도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길래 뭐 때문인가 했더니 이 눈 밑에 불룩하게 내려온 그런 지방들 때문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받을 시술은 지방재배치 시술이에요. 수술 아니잖아요. 그쵸? 이 정도는 시술인 걸로. <laughs> 이렇게 보면 또 조명에 비쳐서 그렇지. 그리고 또 제가 지금 화장을 했잖아요. 지금은 살짝 괜찮아 보여요. 근데 제가 내일 아침에 화장을 지웠을 때 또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시술한 직후 생생하게 영상에 담아서 기록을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스킵 스킵 하지 마시고 끝까지 구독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laughs>
수술 당일 아침이에요. 밝은 데서 보면 이 굴곡이 많이 보이지가 않는데 이렇게 어둡거나 위쪽에 조명이 있는 곳에선 그늘이 지기 때문에 눈이 불룩한 게 더 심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화장으로 커버가 되는 게 아니어서 그 입체감이 더 표현이 많이 된다고 해야 하나? 심각해요. 이거 봐요. 올라오는 거 보이죠? 그래서 요즘 이렇게 웃으면 애교살인 줄. 자연광 앞에서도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잠깐만요.
아침이 됐습니다. 아들 등교를 시키고 저도 출발을 하려고요. 오늘은 시술 당일이기 때문에 옷을 최대한 편하게 입고 오라고 해서 추리닝을 입고 갑니다. 눈썹도 안 그리려다가 강남 가는데 <laughs> 저 오랜만에 강남 나가는데 너무 생얼로 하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눈썹만 조금 그려보고, 아침에는 이런 딱 느낌이에요. 항상 부어있는 듯한 느낌이 나고 자고 일어났는데도 어제 밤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너무 지쳐 보이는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전 이만 갔다 올게요. 이제 출발합니다. <laughs> 잠깐 기다려주세요.
얼굴에 주사를 놨는지 이게 안 돼요. 풍선 바람 넣는 거 이게 안 돼, 하나도.
광대뼈 있는 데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제 입술 그냥 얇은 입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응.
안대를 뺐어요. 약간 마취주사 때문에 여기가 얼얼해요. 여기가 얼얼하고 여기까지는 느낌이 없어요. 여기 끝에 멍이 좀 났네요. 아직 약간 몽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눈동자 안쪽으로 뭔가 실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녹는 실로 하는 거라 병원은 따로 오지 않아도 된대요. 그럼 이따가 또 저녁에 영상을 남겨볼게요. 12시간 가까이 되는 시점이에요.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면 이쪽 안쪽에 핏줄이 터진 것 같습니다. 아까 보니까 이쪽에도 그러던데 그렇지 않나요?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이지는 않아서 이쪽이랑 여기 끝에랑 여기 끝에가 핏줄이 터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일단 이쪽에 멍이 있고 주사 맞은 부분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눈 밑으로는 지금 약간 파래지고 있어요. 오늘 제가 한 시술은 지방재 배치잖아요. 꺼져 있는 눈 앞에 고랑 거기에 있는 그 부분이 불룩하게 나와 있거나 꺼져 있거나 그런 부분에 지방을 평평하게 펴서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했어요. 원래 그 수술을 할 때 앞광대 지방이식도 같이 한다고 하는데 저는 보시는 것처럼 볼에 살이 없는 편이 아니잖아요. 앞쪽에 볼륨이 없으면 해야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그 옵션은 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웃고 싶지만 웃을 수가 없어요. 여기 이렇게 땡땡하게 뭔가가 올라가 있는 느낌이 나고 약간 이렇게 표정을 짓기가 어려워요. 뭔가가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표정을 심하게 질 수는 없고 3일 동안 이 테이프를 붙이고 있어야 한다고 해요. 바로 가자마자 시술 동의서, 그 수술 동의서 작성하고 주의사항 같은 거 설명 듣고 사인하고 그러느냐고 따로 할 거는 없었고 거기 가자마자 먼저 약을 받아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수술 후에 바로 먹어야 하니까 안약 3개, 위장약, 염증 소염제, 진통제 이렇게 있는 알약 약국에서 처방을 해가지고 와서 바로 들어간 것 같아요. 주사를 맞는 게 좀 아프대요. 주사 맞는 게 아파서 그 주사 맞는 그 순간을 수면 마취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면 마취를 하고 중간에 깨요. 수술을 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아까 저는 이쪽 코를 긁는 것 같은 소리가 났어요. 감각은 없는데 손으로 누르거나 열감으로 뭔가 탁탁탁탁탁탁 이러면서 레이저로 뭔가를 뜯어내는 그런 작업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뭔가 타는 냄새도 났는데 그때는 제가 마취가 되어 있어서 그 마취가 깨고 있는 상태라 몽롱해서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이렇게 탁탁탁탁 거리면서 코 긁는 소리도 나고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뭔가를 밀어넣는 듯한 그런 작업을 하고 계셨어요. 그러고서는 한 10분? 15분? 그 정도 있으니까 시술은 종료가 됐고 저를 좀 이렇게 깨워주시고 앞에 안 보이는 그 렌즈도 제거를 해주시고 바로 눈을 떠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뜨니까 이런 묵직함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 마취가 되어 있어서 말을 잘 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쪽 위쪽 부분은 약간 움직이기는 아직 불편한 것 같고 여기 애교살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약간 붓기 때문인지 약간 좀 둔탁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내 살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꾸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서 눈물만 톡톡 닦아내고 있습니다. 이걸 하면 눈이 많이 건조해진다고 했는데 저는 눈이 건조하지는 않아요. 그냥 눈물이 좀 계속 나고 있고 그 눈물이 마르면서 약간 속눈썹이 들러붙으니까 자기들끼리 붙으니까 좀 그게 불편하지 아직까지 불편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수술하고 이틀째 날 아침이랑 3일째 날 그때까지가 제일 절정이라고 하니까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지방재배치 시술 리뷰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지방재배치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많이 걱정을 하실 거잖아요. 붓기가 어떤지, 수술 직후에는 어떤 상황인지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또 참고를 하셔야 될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병원에서 마취가 덜 깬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열심히 찍은 거거든요. 그 말을 한 게 기억이 나지가 않아요. 그래도 영상에 담아보겠다라는 그 의지 하나로 담아봤으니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붓기가 어떤지 하루하루 영상에 담아서 또 영상을 올려볼게요. 그럼 제 눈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기다려주세요. 안녕!